안녕하세요. LYM 틴트입니다. 오늘 시공한 차량은 기아 EV6 차량으로 썬팅은 LYM 틴트 반사 필름 시공하였고요. 색상은 에메랄드 그린 색상 반반사, 열차단은 80%. 추우니까 문 좀 닫고요. 시공은 깔끔하게 잘 되었고요. 바깥에서 1시간 있어서 좀 얼었는데 녹여서 출고해 드릴 예정입니다. 농도는 전체 30% 시공해 드렸고요. 농도는 이렇게 원톤 그레이 색상으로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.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공 잘 되었고요. 후면도 깔끔하게 시공 후 블랙박스 제자리에 마감 해 드렸습니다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